김건희 특검 관련해 가지고 법원이 계속해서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에서 지금 김예성을 짚은 것은 굉장히 정확하게 잘 짚은 거예요.
아, 잘 짚었어요.
예, 대통령의 지위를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취득한 거 김건희가.
자, 윤석열 정부 시절에 이제 현안이 있었던 대기업으로 구성된 사모펀드가 김예성의 부실 렌터카 업체에 184억 원 투자한 거. 그 삼특검은 지금 굉장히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김건희 특검 관련해 가지고 법원이 계속해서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그 김건희의 집사 김혜성 자택 압수수색 하려고 했는데 요거 이제 기각시켰거든요. 예, 법원에서.
법원에서.
그리고 건진법사 관련해 가지고도 압수수색 하려고 했거든.
네.
근데 이것도 법원에서 기각시켰어요.
그래요?
그리고 삼부토건 주가 조작 관련해 가지고 압수수색 영장을 또 넣었는데 그 주소를 또 안 적었다고 해갖고 다시 고치라고 해갖고 물론 이제 고쳐가지고 다시 압수수색 받긴 했는데 이렇게 자꾸 법원이 제동을 거는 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걱정이 돼서 한번 여쭤봅니다.
김건희 특검에서 지금 김예성을 짚은 것은 굉장히 정확하게 잘 짚은 거예요.
아, 잘 짚었어요.
예, 집사라고 하잖아요.
예.
김건희와 김혜성은 2010년도부터 누나 동생 하는 이런 관계였고 그동안 김건희 일가와 관련해서 그 비위와 관련해서 굉장히 직접적인 밀접한 관계가 있으면서 최근에 이제 그 뭐 코바나 컨텐츠 후원 관련해서 그 특검에서 영장을 하면서 김예성이 김건희와 그동안 어떻게 관련성이 있었는지 이거를 적시를 해서 영장을 했는데 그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한 사유가 이해가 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김예성 회사에서 코바나 컨텐츠 후원을 했습니다.
네.
2016년, 17년, 19년에 걸쳐서 했기 때문에 공소시효도 다 남아 있어요. 그 뇌물성이 있거든요. 뇌물인 부분. 그다음에 대통령의 지위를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취득한 거 김건희가. 이게 또 김예성하고 관계가 되어 있어서 제가 이제 저수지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게 다 김건희 특검법에 적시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이 된 것은 이해가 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은 김예성이 지금 그 키다.
예. 네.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에서 지금 가장 주력하는 것은 그 김건희의 범죄 수익입니다.
그렇죠.
저수지를 찾아야 돼요. 이 돈이 어마어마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범죄 수익이.
어마어마하겠죠.
거기를 찾아야 되면 김예성을 뚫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앞으로 이 수사가 초기에 이렇게 된 것은 안타까운데 빨리 이게 제대로 그 절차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참. 네.
원래 압수수색 영장이라는 것은 이제 입증의 정도가 이른바 소명이라고 합니다.
네.
소명, 뭐 입증 이렇게 되는데 소명은 어느 정도 그럴 개연성이 있다. 이 정도면 입증이 됐다고 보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압수영장 발부 여건은 소명인데 그러면 이미 김건희하고의 연결성을 지었다면 그건 확증이 된 거죠. 입증이 된 거죠. 소명까지도 넘어서서 그거 입증으로 가기 위해서 하는 수사로 압수영장을 달라고 하는 것인데 법원에서는 그 이미 증거가 다 조사된 것까지를 그 정도를 요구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부당하다. 그동안 압수영장을 내온 관행에도 부당하고 실제 법리에도 부당한 것이다.
네.
그러니까 그건 잘못됐다. 그다음에 아무리 그런 핑계를 대서라도 기각을 했다 하더라도 오늘 보니까 카카오 모빌리티인가요?
네.
거기서 대통령실에서 그걸 조사를 했다는 그거를 얘기했다는 게 있죠.
아, 네. 그거 제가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그럴까요?
그러면.
예, 예.
네. 자, 윤석열 정부 시절에 이제 현안이 있었던 대기업으로 구성된 사모펀드가 김예성의 부실 렌터카 업체에 184억 원 투자한 거. 근데 이제 김예성이가 46억 갖고 튀었다. 여기까지 정리가 됐죠.
네.
야, 이거 이상해요. 184억 원이 투자가 됐잖아. 근데 그 중에 92억 원이 외부 용역비로 빠져나간 정황이 있어요.
외부 용역비?
92억. 아까 그 저수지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네.
이 92억 어디로 갔는지 보면 이 김건희 냄새 저는 많이 날 거라고 보는데요. 왜 그러냐? IMS 모빌리티, 그러니까 렌터카 업체. 여기에서 그동안에 용역비, 외부 용역비로 쓴 내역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네.
2021년에는 2억 원밖에 안 썼어. 2022년에는 0원이에요.
와.
그런데 183억 원을 투자받은 해가 2023년이거든. 근데 저 때만 92억이야. 그러니까 외부로 나갔지. 92억.
맞아.
이거 어디로 갔겠냐.
그렇지.
아, 김건희 아니겠느냐.
와.
저는 살짝 의심을 해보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이런 짓들 윤석열 정부 시절에 와, 이미 다 알고 있었어.
네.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이 상황을
야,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번에 제보를 했는데 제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네. 23년 말에서 24년 초 사이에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대기업들의 IMS 투자에 대해 조사를 벌여서 보고서까지 작성했다. 그러나 총선을 앞두고 있던 시기라 표심에 미칠 영향을 우려해서 결국 무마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 정도면 소명이 충분히 됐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법원이 형식 논리로 더 많은 확증을 요구했다고 한다면 그것 자체도 문제지만 지금 현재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확인했다는 내용이 지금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 정도면 이미 소명을 넘어서 충분히 소명 한 10제곱은 됐다.
사실이죠, 사실.
그러니까 저거를 기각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외부
방금 이제 뭐냐면 저는 제보가 있었잖아요, 이번에.
네.
그래서 조사를 했는지 실제로 카카오 모빌리티한테 확인을 해봤어.
네. 네.
근데 우리 연락 왔었다.
아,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거 사실이야. 제보가 아니고.
아, 그러네.
그러니까 만약 법원이 형식 논리로서 이건 김건희와 관련이 없어 영장을 기각했다면 왜 대통령실에서 확인을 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김건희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한 것이라는 점이 당연히 입증되는 것이고 그래서
말이 안 되는.
네.
영장을 더 이상 기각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외부 용역비라고 하는 게 진짜 돈 빼돌리는 가장 상습적인 어떤 수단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법인에 있는 돈을 빼돌리려면 외부에 거래하는 형식으로 돈을 빼돌린다면 거기서 세탁해서 다시 되돌려받거나 제3자에게 돈이 가는 방식으로 회사 돈을 빼돌리는 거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저거는 아마 자금 추적해보고 하면 금방 드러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자, 그럼 지금부터는 박은정 의원님이 김건희와 김예성 사이에 그동안에 어떠한 나쁜 짓들이 오고 갔는지 그거 좀 정리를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난번에 그 제가 이제 국정감사 때 그 이 준비된 내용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김건희하고 김예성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서울대 EMBA 도정의 동기여가지고 2010년도에 그리고 서로 간에 이제 누나 동생 하던 그런 관계이고, 그리고 김예성이 이제 비마이카가 IMS 모빌리티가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2010년.
네.
나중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비마이카 이 그 렌터카 사업 할 때 권오수 그 당시 도이치모터스 회장에게 또 이 권오수 회장이 이 김예성에 대해서 또 언급해가지고 도와주라 뭐 이랬다는 거예요, 밑에.
네, 그래서 50대.
그래가지고 그거를 해주고, 그리고 이 비마이카에 대해서도 또 그 당시에 이제 산업은행 특혜 대출이 문제가 됐었거든요. 그때에 그 제가 250억 클럽이라고 보도자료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시에 김건희 관련된 여러 회사들의 산업은행이 막 250억씩 대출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네.
그 당시에 이 비마이카에 대해서도 한 5억 원 정도로 특혜성 대출을 해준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김예성의 회사에 대해서 이런 점들이 확인이 됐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당시에 또 이 문제가 있습니다.
아. 저 산업은행 뭔가 문제 있어 보이네.
저 부분이 수사가 진행이 돼야 된다. 그리고 이 산업은행 대출과 관련했을 때 그 윤석열 검사 당시에 이제 대검 중수부나 특수부에서 근무하던 이런 그러니까 수사의 대상이었던 거죠.
어.
이 뭐 저축은행 신한저축은행이라든가 아니면 산업은행 이런 것들이 당시에 또 고소 고발도 됐었어요.
음. 네.
그런데 그것이 무혐의로도 끝나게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산업은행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윤석열 김건희와 관련된 그다음에 이 특혜성 대출, 그다음에 김예성 이 전반적인 수사가 필요하다는 것이 그때 제가 작년에 국정감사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제 김건희 특검에서 그 부분을 정식으로 들여다보기 시작한 거죠.
네. 근데 이거 진짜 웃긴 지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김건희 엄마 최은순 네, 잔고 증명서를 김예성이 350억대 위조를 해줬잖아.
그렇죠.
네.
그게 그 신한저축은행 양식으로 해준 거예요.
신한
대출 받을 때 신한.
신안. 그러면 신한저축은행 입장에서는 이 진짜 싫을 거 아니야.
당한 거니까.
당한 거니까 최소한 뭐 고발이라도 뭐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당연하죠.
근데 심지어 이 김예성을 신한저축은행 계열사의 간부로 또 앉힙니다.
그 이후에?
이후에 직이 뭐냐면 미래전략실 실장으로 앉혀. 이상하잖아, 뭔가. 굉장히 이상하거든요.
내 재산을 사기청한 사람을. 그렇죠, 그 말이죠.
근데 거기에다가 실장으로 앉혀.
네.
그리고 또 이상한 게 있어. 2011년에 신한저축은행이 300억 원대 불법 대출을 해준 혐의로 검찰에서 조사를 받습니다.
아.
근데 신한저축은행이 그때 검사 출신 전관 변호사 노상균이를 사외이사로 갑자기 영입을 합니다.
노상균이를 사외이사로.
사외이사로 검사 출신입니다.
네.
근데 그때 윤석열이가 이거를 수사를 했던 것 같아. 신한저축은행 그 그룹의 아버지가 회장이야.
네.
그리고 아들이 이제 금융 관련해 가지고 또 거기 대표였고 이 둘 다 무혐의.
네.
고발 당시에는 중수일과장이었고 무혐의일 때는 이제 중앙특수일부장이었는데 사실은 그게 굉장히 의심스럽죠.
과장. 일부장이었고.
사실. 예.
의심스러워.
그리고 당시 윤석열 중수일과장 특수일부장은 그러니까 그 임지에 관계없이 그 이른바 윤석열 사단이라고 하는 데가 이미 그때부터 형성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 영향력이 굉장히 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특수일부장으로 와도 중수일과 수사에 영향을 충분히 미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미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이 이 김예성인가요? 코바나 컨텐츠부터 지금 쭉 이어진 어떤 비리의 어떤 몸체 같은
네.
네.
사람인데 실제로 대통령 선거 때도 후원도 하고 취임식도 참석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확인했을 때는 이미 다 연루설을 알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
김건희 씨와의.
근데 이제 신한저축은행이 중수 1과에서 수사를 했는지 아니면 중수 2과에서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김기표 의원 말씀하신 대로 중수부는 같이 이렇게 다 같이 하는 데기 때문에 영향을 서로 미칠 수가
그렇죠. 아, 그래요.
아.
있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들여다봐야 돼요.
네. 신한이 아니라 신안저축은행.
아닙니다. 신한.
안.
네.
근데 이거 진짜 냄새가 풀풀 난단 말이야.
그럼 너무 이상한데?
근데 이 노상균 씨가 검사 출신에 보니까 이 사람이 특수부네.
검사 출신 변호사. 노상균.
특수부 출신이네.
맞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선배네. 그러니까 이 커넥션이 있었고 이분 선배지.
아, 선배인지 모르겠는데 선배 맞아요? 노상균?
아마 선배일 겁니다.
예. 아, 다행입니다.
예. 네.
<laughs> 또 선배 아니면 망신당할 뻔했네.
아니 이 노상균이가 부산저축은행 사건도 했더라고.
정확하진 않습니다. 네.
그럼 부산저축은행 윤석열이가 했거든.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윤석열은 이미 그때부터 그 굉장히 특수부 검사들한테 영향력이 커요. 그래서 영향을 굉장히 강하게 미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아,
그래서 김건희 특검에서 이번에 그 김건희의 이 사적 이익 취득, 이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들여다보고 김혜성을 시작으로 이제 하겠다는 거고, 분명히 코바나 컨텐츠 그 협찬은 윤석열 검사 총장 이 당시에 그 이 후원이 뇌물성이지 않나 이런 부분들이 의심이 되는 거고, 김건희 특검법 수사 대상이고, 그리고 또 그 특검법 그 보면은 인지 사건도 되거든요.
네.
관련한 인지 사건도 당연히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당연히 특검법 대상이어서 영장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김건희 특검에서 김건희와 김건희 일가에 대한 그리고 주변에 대한 전체적인 범죄 전체를 구조를 좀 밝히고 저수지를 찾아서 범죄 수익을 환수하는 이게 김건희 특검법의 목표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지금 김혜성은 이제 도망갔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렌터카 업체에 김혜성하고 동업했던 대표 조모 대표가 있어요.
네.
이 사람은 지금 대표야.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언론 플레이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냐? 김예성하고 김건희는 사이가 틀어졌다. 이걸 계속 풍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에 행여나 현혹될까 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거 현혹되면 안 됩니다. 예, 그거는 의미 없는 정보야.
그래서 사실대로 얘기해도 틀어져서 김건희한테 불리한 진술을 한다 이런 프레임을 만들려고 미리부터 예, 다 틀어졌니만 이런 얘기를 흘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니 틀어졌으면 도망 뭐 외국을 나갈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러네.
이제 나와서 이제 예.
예. 나와서 다
폭로를 해야지 틀어졌으면.
그렇지.
폭로해야죠.
예.
아니, 김혜성이 자기가 틀어졌으면 나와서 본인의 범죄 사실을 조금이라도 좀 줄이고 그 선처를 받으려면 전체를 다 털어놔야 돼요.
얘기하죠. 그렇지.
예.
네. 자, 우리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 네.
두 분 깊은 얘기 큰 도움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